오늘은 증권 분석의 창시자 워렌 버핏의 스승 벤자민 그레이엄에 대한 명언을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강세장에서 최대의 도박으로 최대의 이익을 얻은 사람들은 거의 항상 필연적으로 뒤따르는 약세장에서 가장 큰 손실을 보는 사람들이다. 좋은 회사의 가장 기본적인 정의는 지출하는 것보다 더 많은 현금을 창출하는 것이다. 좋은 경영자는 그 현금을 생산적 용도에 투입하는 방법을 지속적으로 찾는다. 영리한 투자자의 고전적 정의는 모두가 팔고 있는 약세장에서 매수해서 모두가 사고 있는 강세장에서 매도하는 사람이다. 주식의 값이 떨어질수록 사람들은 주식을 사는 것에 대한 열중도가 떨어진다. 사람들은 스스로 생각하는 대신에 미스터 마켓을 따라하기 때문이다. 투자는 아이큐와 통찰력 혹은 기법의 문제가 아니라 원칙과 태도의 문제다. 투자란 철저한 분석을 통해 원금을 안전하게 지키면서도 만족스러운 수익을 확보하는 것이다. 그렇지 않으면 투기다. 유행을 타지 말 것. 투자는 패션이 아니다. 가격 변동은 투자자에게 가격이 급격히 하락할 때 매수할 수 있고 급상승할 때 현명하게 매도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것이다. 다른 때에는 주식시장에 대해 잊어버리고 배당 수익과 회사의 영업성과에 주의를 기울이는 편이 더 낫다. 당장 내일의 주가를 예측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다. 싼 주식을 사고서 오십 퍼센트쯤 오르면 수익을 챙겨라. 주식을 보유했을 때 최대의 이익을 낼 수 있는 주식에 투자하는 대신 손실을 보지 않는 주식을 찾아라. 투자자가 싼 주식을 구매하면 그 중에 나쁜 매수가 몇 개 있어도 걱정할 필요가 없고 또 회사 각각의 주식에 대한 복잡한 분석을 하지 않고서도 안전하게 높은 수익을 얻을 수 있다. 주식은 급등 후 매수하는 게 아니고 급락 후 매도하는 게 아니다. 투자에 성공하기 위해서 어마어마한 지성이나 비범한 통찰력, 내부 정보는 필요 없다. 필요한 것은 건전한 의사결정 원칙을 갖추고 감정이 그 원칙을 망가뜨리지 않도록 지키는 능력이다. 주식 거래는 아내를 선택하는 것과 비슷하다. 현명한 투자자일지라도 대중을 따라가지 않으려면 대단한 의지력이 필요하다. 주식과 채권이 항상 중요한 비율을 차지하고 있어야 한다. 절대로 투기용 자금과 투자용 자금을 한 계좌에 섞고 운용하지 마라.
최고 수익은 증시를 분석하는데 우수한 능력과 기술을 갖고 있는 투자자의 몫이다. 주식 투자는 사업처럼 하라. 합당한 이익을 기대할 수 있다는 확실한 계산이 나오지 않으면 사업을 시작해서는 안 된다. 현명한 투자자는 비관주의자에게서 주식을 사서 낙관주의자에게 판다. 즉, 모두가 팔고 있는 약세장에서 매수해서 모두가 사고 있는 강세장에서 매도하는 사람이다. 주식은 적정 수준보다 낮은 가격에서 사서 적정 수준보다 높은 가격에 팔아야 한다. 투기꾼들은 주식 매매 시점을 택하지만 기회를 기다릴 수 있는 투자자는 가격을 선택한다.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 팔아라. 돈을 빌려 투자하는 것은 모두 투기다. 사고 팔고 쉬어라. 쉬는 것도 투자다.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아라. 호재가 반영되지 않으면 팔고 악재가 반영되지 않으면 사라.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도 응원합니다. 당신을.